입체도형에서 둘레를 지나가는, 둘레를 따라가는 최단거리 문제는 전부 다 평면화시키라고, 펼치라고. 펼쳐가지고 전개도로 펼쳐가지고 생각하면 된다. 자, 이걸 전개도로 펼치면은 부채꼴이 나오겠지, 부채꼴. 부채꼴이 나올 거야. 원이 하나 붙겠고. 근데 A에서, 이게 A겠지. 이 부분을 잘랐으면 <clears throat> 다시 이게 최단거리면은 다시 A로 돌아오니까 뭐 이렇게겠지. 이거를, 이거를, 이거를 펼치면은 최단거리니까 직선으로 돼야 될 거 아니야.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결국 이거겠지. 각을 알아야 돼, 각을. 모선, 모선이 뭐야? 이게 높이 같은데? 높이구나. 이 길이분의, 외우시라고요. 이 길이분의 이 길이. 에다가 삼백육십 도를 곱한 게 부채꼴의 중심각이라고. 어? 높이가 이 루트 삼 루트 십오? 얘가 삼? 숫자 커. 삼 제곱하면 구. 삼 루트 십오 제곱하면 구 곱하기 십오니까 얼마야? 오, 구, 사십오, 사 올라오고, 백, 백, 백삼십오? 그럼 백사십사네. 그럼 얘가 십이잖아, 십이. 다시 그리자. 얘가 십이고 반지름이 삼이야. 십이분의 삼, 모선의 길이라고 하죠. 모선의 길이분의 반지름. 에다가 뭘? 삼백육십 도를 곱한 게 바로 중심각이라고, 중심각. 사분의 일에다가 삼백육십 도 곱했으니까 당연히 구십 도겠지. 이거 잘 모르면 구십 도라고 풀면 구십 도 아니면 백이십 도야 이거. 어쨌든 이 한 변의 길이가 얼마야? 십이잖아. 그럼 이 길이는 십이 루트 이.